가방? 근데 가방 챙기면 그 그게 가방이 그거죠. 그 횟수 제한 늘려주는 거. 근데 그거 하면 다른 걸 못 껴가지고 좀 별로지 않을까? 아, 오크 본거지 털기로 했다고? Lots of면 몇 명이지? 십사 명? 그거는 Plethora 아닌가? Lots of는 칠에서 십일일 텐데. 십일 명 잡고 many면, 아, many가 칠에서 십일인가? Lots of가 그럼 십일에서 십삼인가 보다. 십에서 십삼? Many가 칠에서 구? 육에서 구? 하, few가 이에서 삼이고 few some이 사에서 육. 그럼 many가 칠에서 십이네. Lots of가 십일에서 십사? Many가 칠에서 십, 십? Lots of가 십삼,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최대 이십오 명까지 나오네. 근데 할만한 것 같은데? 그지? 할만한 것 같은데? 아, Fortification? Blue 지지면은 될 것 같은데요. 그죠? 화염병 다 써가지고 지져버리자. 아예. 아, 맥시멈 나왔다. 씨. Many가 칠에서 십이오고 라, lots of가 십에서 십삼인데 그럼 이십삼 명인데, 아, 하나하나 쫓겨 나왔나? 하나하나? 뭐 한 거예요? 아씨, 벌써 위험한데? 배틀포지 꼈는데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 같지? 사와!
샤먼놈들 대가리 딱 대라. 크크로크크.
골고루 맞는 거 너무 좋아. 분산해야 돼.